여러분, 삼 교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삼, 사 교시에서는 어, 파이브지와 에이아이를 저희들이 그 학기 초에 배웠던 내용을 기억을 하시죠. 어, 여기서 또 이제 새롭게 다루고 있는 내용은 앞에서 어떤 기술적인 거나 산업 서비스를 관점에서 보는 게 아니라, 어, 요즘도 이제 그 미국하고 중국이 상당히 좀 이제 그 어떤 세계적인 주도권의 그 승리를 위한 타이틀을 걸고 이제 싸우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죠. 상당히 이제 경쟁적으로 어, 이제 저희 나라 이제 가운데에서 좀 이제 곤란을 당하고 있지만, 어쨌든 그 파이브지나 에이아이에서도 미국과 중국이 상당히 이제 기술적으로 경쟁을 하고 있어요. 서로. 어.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좀 살펴보고, 어, 저희들이 파이브지는 이제 오 세대, 오, 파이브 이제, 어, fifth generation, 다섯 번째 세대, 뭐 이렇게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 세대의 이제 그 이동통신 산업이고, <laughs> 에이아이는 이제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이죠. 그래서 두 가지가 상당히, 어, 주도권을 잡기 위한 분쟁적인 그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뭐, 그 화웨이가 이제 많이 문제가 됐었죠. 미국의 특허를 가지고 개발된, 어, 중국의 어떤 반도체나 뭐 스마트폰 그런 거에 대한 제재가 가해지면서 분쟁이 또 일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그 인수합병, 좀 미국이나 중국 회사들이, 거대 기업들이 관련된 기업을, 미국 기업을 인수하고, 미국이 또 중국 기업 인수하고, 뭐 중국이 미국 기업 인수하면서 상당히 신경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죠? 그 어떠한 그 경제적 힘을 가지고 기업을 인수합병하는, 그러면서 주도권을 잡고자 하는 뭐 그러한 내용들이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삼 교시와 사 교시 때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서 저희 나라 입장은 어느 정도에 이제 와 있나 정도 좀 이해를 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많다, 뭐 이런 걸 좀 느끼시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지금도 여전히 이제 그 중국하고 미국하고 대통령들이 이제 뭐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상당히 이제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데, 어, 워낙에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게 미국 우선주의였었죠. 어, 마인드가. 그래서, 어, 미국인들이 만들던 제품을 이제 모방해서 만들고, 또 미국 기업을 이제 합병하고 미국의 일자리를 파괴하는 뭐 그 다른 나라, 중국을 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이제 막겠다. 어, 뭐 이러면서 이제 대통령이 당선돼 있는데, 그게 이제 아메리카 퍼스트 비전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요즘은 이제 또 다른 문제로 상당히 이제 그 십일월 달에 이제 재신임 선거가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그 뭐 새로운 냉전 시대다 책에서 얘기하고 있고, 여기서는 이제 저희들이 주로 어 뭐 그거는 정치적인 문제니까 저희들은 이제 파이브지와 에이아이에서 어떠한 경쟁적 그 관계를 서로 하고 있느냐, 뭐 그거를 좀 이해를 좀 하셔야 되고, 저희 나라는 이제 그 와중에 이천이십 년도에 이러한 그 여섯 가지 사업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데이터와 빅데이터와 파이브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가 이제 핵심적인 내용인데, 어, 첫 번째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인재를 양성하겠다. 그래서 이제 지금 대학원에서 많이 좀 생기고 있고, 대학에서도 몇 개가 인공지능 학과가 생긴 걸로 제가 언뜻 봤는데, 어쨌든 뭐 그런 인력을 양성하겠다라는 거고, 파이브지에 대한 나라의 투자가 거의 삼십조 원을 이천이십이 년까지 하겠다라는 거고, 뭐 주로 네트워크와 관련된 거라든지 활용면, 어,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에이아이 반도체, 그 지능형 반도체 그 산업의 핵심 기술들을 위해서 <laughs> 일조 구십억 원을 투자를 하겠다. 뭐 이런 반도체 산업에. 그 다음에 빅데이터 산업이 이제 시장이 이제 이렇게 그 확장될 거기 때문에 빅데이터에 대한 그 투자를 또 하겠다. 그 다음에 요 이제 다섯 번째가 에이아이 더하기 X라는데, 인공지능이 모든 산업에 활성화될 수 있게끔 뭐 에이아이 플러스 교육, 에이아이 플러스 유통, 에이아이 플러스 물류, 에이아이 플러스 금융, 에이아이 플러스 의료, 에이아이 플러스 생산, 뭐 스마트 팩토리, 뭐 에이아이 플러스 뭐 도로, 뭐 다양하게 할 수 있게끔 융합 서비스를 발굴하는 프로젝트를 수행하겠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천리안 위성을 쐈죠. 요거 또 하겠다라는 게 이제 이게 이제 과학기술정통부의 사업이에요. 다른 데에서는 또 다른 관련된 일들을 하고 있고, 어, 요걸 제가 이제 보여주는 이유는 미국과 중국의 틀 속에서 저희 나라도 에이아이와 또 파이브지에 대한 어떤 경쟁적 주도권을 잡기 위한 노력을 나름대로 하고 있으며, 어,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자주 들여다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다른 데 관심 가지지 말고 나라에서 투자하는 데 관련된 그 어떤 기술이나 산업이나 서비스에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냐? 공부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이미 지나간 거 투자도 안 하는 거 하면 갈 데가 없죠. 관심도 없고. 그러니까 그나마 어 이런 인공지능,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파이브지, 반도체, 빅데이터, 그 다음에 뭐 또 역시 인공지능이죠. 그 이제 손정의 회장이 또 대통령한테 인공지능, 인공지능, 인공지능 중요한 세 가지. 또 그렇게 얘기하면서 지금 나라에서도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투자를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그 공부를 반드시 하셔야 된다. 그런 시사점을 여러분들이 좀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 파이브지부터 좀 살펴보면, 어, 지금 요게 이제 아이디씨 이천십구 자료니까, 어, 상당히 최근에 그래도 자료죠. 저희들 나라가 삼성이 그래도 여러분들 상당히 이제 스마트폰 시장에서, 삼성은 통신 서비스 사업자는 아니에요. 반도체하고 스마트폰을 이제 조립해서 판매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보면 그 삼성이 여전히 앞서고 있죠. 이천십팔 년 이제 큐원, 큐투라는 게 이제 큐원이라는 게 삼월 달까지, 큐투라는 게 유월 달, 뭐 삼, 육, 구, 십이월 달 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음, 첫 번째 쿼터, 두 번째 쿼터, 뭐 이렇게 분기별로. 그래서 지금 이천십팔 년에 그 애플이 올라오면서 삼성이 약간 주춤했었죠. 어, 그래서 이제 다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고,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지금 중국 시장이 지금 중국의 기업이 다 이제 화웨이, 샤오미, 비보, 오포 일렉트로닉스, 이게 중국의 기업들이에요. 이게 지금 어마어마하게 성장하고 있어요. 얘네들을 다 합하면 삼성을 이제 따라잡고도 남게끔 지금 이제 지원을 하고 있는데, 그게 지금 이제 그 미국이 제동을 건 게 화웨이의 특허 기술, 그죠? 저희 나라는 특허를 쓰고 있지만 이제 공개적으로 해서 다 이제 그 퀄컴이라는 대표적으로 퀄컴의 특허 기술에 특허료를 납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핸드폰을 사면 일 달러, 요즘은 모르겠는데 일 점 오 달러를 다 납부를 하고 있어요. 특허 사용료. 근데 화웨이는 그런 거 없이 그냥 갖다 쓰는 그거에 대한 제동이고, 어, 좀 이제 투명하지 않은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러한 거에 걸려 있는 거고, 어, 어쨌든 현재 보면 지금도 이제 삼성하고 화웨이가 이제 경쟁 구도로 가고 있다. 그죠? 중국이 이제 조만간 따라잡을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저희 나라가 평창 세계올림픽에서 시범 서비스를 하고, 그 다음에 사월 달에 파이브지 가입자를 이제, 어, 받았죠. 상용화가 시작이 됐고, 그래도 전 세계적으로 보면 뭐 미국은 자기네 나라라고 하는데, 그 전 세계적으로 가장 빨리 좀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 나라가. 그 다음에 이제 미국도 이천십구 년 사월 달이고, 처음에 이제 그 저희 나라도 보면 수도권을 시작으로 해요. 서울 수도권. 그 다음에 이제 뭐 부산, 인구가 많은 데부터 하고, 어, 미국도 뉴욕이나 엘에이, 스프린트라는 지역에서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스위스도 이제 그 파이브지를 상용화를 이제 동일한 시기에 하셨고, 했고, 어, 두 개 통신사가 대표적인 건데, 그죠? 버라이존하고 뭐 티모바일인가 뭐 있어요. 그죠? 유럽에서. 그 다음에 영국도 이제 십구 년 오월 달에, 그 다음에 호주도 이제 유월 달에 그 대도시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 다음에 중국은 이제 십일월 달에 약간 늦게 조기 상용화 추진하고 내년 올해 어, 상용화를 하려고. 일본도 지금 그 저희 나라보다 늦게 올림픽 때 맞춰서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어, 올림픽이 연기가 되면서 그 일단 어, 파이브지를 먼저 하고 어, 있는 상황입니다. 전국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 목표로 하고 있고, 그렇죠? 그래서 <laughs> 요 파이브지 가입자를 언제 어, 시- 어, 서비스를 시작하고 있냐를 이제 상용화 시점이라고 보면 돼요. 어? 여러분들도 보통 핸드폰 핸드폰 바꾸면서 보통 그 그렇게 할 거예요. 그렇죠? 파이브지로 좀 이제 갈아탄다 그러죠. 여러분들 말로 어, 이제 바꾸는 어, 이제 그런 서비스를 가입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새로운 가입자들이 이제, 이제 늘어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그 중국이 핵심적으로 주도하는 사업이 이제 미국과는 독립적으로 일대일로라고 해서 그 육상과 해상에서 이제 그 하는 비즈니스예요. 이거는 이제 파이브지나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모든 산업을 주도권을 잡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단 철도의 인프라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 고속철, 그 다음에 경제 벨트라 그래서 요 도로를 활용하겠다라는 거고, 해상으로는 이제 밑에 뭐 인도나 뭐 이런 케냐 거쳐서 유럽으로까지. 어, 그래서 둘이 만나게 이렇게. 그래서 일 대일로 하나의 길, 하나의 큰 하나의 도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련된 산업을 이제 책에서는 보여주지 않고 있는데 오른쪽에 보면 어, 중국 일 대일로 산업에 상당히 많은 나라들이 지금 관여하고 있어요. 투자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인도가 가장 많고 오십, 오십구억 달러, 오조 구천억 정도. 그다음에 이제 저희 나라는 여기에 이제 끼지를 못했어요. 오른, 왼쪽 그림에도 보면 저희 나라가 지금 빠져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빨리 통일이 돼야 되는 이유가 이것도 이제 중요한 요인인데 막혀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또 하고 이제 오른쪽에 보면 주요 사업이 지금 보면 이제 화웨이라는 그 어떠한 스마트폰 제조업체, 어, 요게 지금 들어가 있죠. 이 사람들을 시켜가지고 광통신 자기네 나라 회사니까 설치하라고 지금 돈을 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자상거래 시장에 또 이제 동남아 시장을 잡기 위해서 그 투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우즈베키스탄에 일억 달러 차관을 또 주고 있고, 기니의 광통신망 또 구축해주면서 주도권을 잡으려고 하고 있고, 남대서양의 횡단 광케이블 산업을 또 요 남, 남아메리카랑 연결해서 또 하고 있고, 잠비아의 데이터 센터 전자정부도 설립을 하고, 뭐 일 차적으로 이런 일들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미국이 관여하고 있지 않은 그나마 이쪽 동남아시아나 인도나 요 그 터키를 경유를 하고 있는 우즈베키스탄, 사마르칸트죠? 그 하면서 요 독일, 네덜란드까지, 이탈리아, 베네치아 거쳐서 뭐 이렇게 지금 전체적인 비즈니스의 주도권을 잡으려고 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그 미국의 신경을 많이 건드렸다라는 기사도 옛날에 좀 나왔는데, 그 어쨌든 돈의 원리로 경제적 주도권을 잡기 위한 그 어떤 시진핑의 어떤 아이디어로 출발이 됐는데, 어, 저희 나라도 어떤 형태로든 좀 관여를 이제 하려고 노력을 지금 해야 되는 상황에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국에서 중국 스마트 이공이오라는 게 있어요. 어, 요게 이제 저희 나라 아까 앞에서 보면 과학기술부의 핵심 사업, 뭐 이거는 뭐 연차별로도 나오고 하는데, 중국은 이제 그 저희도 이제 십 년 계획, 뭐 십오 년 계획, 뭐 이런 게 다 있는데, 중국의 요 제조 이공이오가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정보통신, 철도, 전기부품 분야 세계 시장을 선도하겠다라는 비전을 가지고 있고, <laughs> 그 다음에 로봇과 자동화 설비, 에너지 자동차, 뭐 세계 이, 삼 위 수준으로 육성하겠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상당히 이제 그 주도권을 잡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고, 열 개 산업을 이제 뽑았어요. 차세대 아이티, 고정밀 수치 제어, 로봇, 항공우주, 첨단 해양 장비, 어, 교통장비, 그 다음에 에너지 자동차, 뭐 전기 자동차나 수소 자동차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설비, 전력, 농업기계, 농업화가 지금 자동화가 아직 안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신소재, 바이오 산업에 어, 이제 투자를 하면서 알앤디의 비중을 지금 일 점 육팔 퍼센트 전체의 그 자기네들의 발생하는 그 이익의 일 점 육팔 퍼센트로 끌어올리겠다라는 거죠. 어마어마한 돈이 지금 들어가요. 그 다음에 그 목표치는 뭐 자동화 비율을 육십사 퍼센트까지 하겠다. 공장 자동화, 농업 자동화, 해양 자동화, 로봇 자동화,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 뭐 이러한 거를 목표로 중국 스마트 제조 이공이오라는 게 있어요. 그 내용을 요약한 거고, 오른쪽에 보면 파이브지의 중국의 그 데이터 서비스와 통신 설비 제조를 그 억위안이라고 해서 중국 화폐로 좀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보면 데이터 서비스에 대한 산업 규모가 점차 성장하고 있다. 좀 알 수가 있는 거고, 중국의 파이브지는 이제 이천십팔 년 이후에 상용화 준비를 하고, 어, 내년에 어, 이제 상용화를 이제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그 전에 이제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로 수준적으로 저희 나라보다 파이브지나 뭐 이런 이동통신의 어떤 네트워크 이런 거는 저희 나라가 워낙 이제 뭐 잘 돼 있으니까, 중국은 워낙 방대한 그 영역에서 네트워크를 설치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이제 요 이동통신 쪽에는 네트워크의 인프라는 저희 나라가 좀 잘 돼 있어요. 그죠? 그래서 어, 일 차적으로 이제 연구가 끝났고 어떠한 방법으로 연결할 거냐. 그 다음에 이 아이티유라는 기관을 여러분 좀 이제 관심을 가지고 좀 외워두셔야 돼요. International Telecommunication Union. 그래서 어, 저희 나라의 파이브지뿐만 아니라 모든 통신 관련된 표준은 여, 여기 걸 맞추고 있어요. 어, 저 규격을 준수하고 있어요. 그래야 이제 수출이라든지 이런 걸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광저우라는데 파이브지 기지국 구축 실험을 했고, 그 다음에 상용화를 해서 이제 시범 서비스를 이제 시작하고 상용화를 하려고 저희 나라보다는 늦게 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그 파이브지와 에이아이의 주도권 싸움을 이제 여러 가지 각도에서 얘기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엠앤에이예요. 엠앤에이. 이건 그 인수합병. 그러니까 중국이 미국 기업을 주로 엠앤에이 하면서 미국의 이제 그 신경을 좀 건드렸었죠. 어, 그래서 어, 대표적으로 보면 어, 그 중국의 어떤 정부가, 지방정부가 소유한 칩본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미국 반도체 기업을 아이엠엘을 매튼이라는 회사를 인수를 했어요. 인수합병하면서 특허 관련된 기술을 그대로 가져가 버리니까 이게 좀 문제가 됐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국 상하이와 베이징 투자 펀드 컨소시엄, 이게 돈을 많이 갖고 있는 업체, 컨소시엄이 두 개의 업체가 같이 협력해서 항공기 산업과 군사용 메모리 칩 제조 기업인 아이에스에스아이를 인수를 했어요. 이천십오 년 유월 달에. 그 다음에 그 중국 항공공업 기업이라고 해서 이 회사가 이천십 년부터 에픽 에어크래프트 등 일곱 개의 미국 항공기업을 인수했죠. 항공과 메모리와 반도체, 미국의 굵직굵직한 회사들을 인수합병을 해버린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이게 인수합병이 기본적인 건 자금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합법적으로 하긴 했지만 미국의 신경을 건드리면서 지금 화웨이하고의 싸움이 지금 시작이 계속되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술 이전도 이제 자동차 및 신재생 에너지 분야의 기술 이전을 목적으로 배터리 등 주요 기술에 대한 지적 재산권을 어, 중국 내 합작법인이 보유하도록 또 이제 자기네들 나름대로 또 규정을 만들어서 특허권을 뺏어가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어떤 민감한 기술 정보는 사실은 보호를 해야 되지만 그 인수합병할 때 정부가 관여하면서 그거를 공개하도록 강요한 부분이 미국의 신경을 많이 건드렸어요. 인수합병은 뭐 전 세계적으로 이제 저희 나라도 외국 기업을 많이 인수합병하죠. 하지만 요 그 어떤 특허나 라이선스 과정에서 정부가 관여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제 특허에 대해서는 그 상대방 나라의 합법적인 그 허가를 받아야 돼요. 그리고 월 얼마료의 특허료를 매년 납부를 해야 돼요. 어, 그런 과정을 저희들은 거쳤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중국은 정부가 관여하면서 민감한 기술을 그냥 빼가려고 노력을 이제 하는 바람에 어, 트럼프의 신경을 많이 건드렸죠. 그게 대표적인 화웨이 그 반도체 특허 기술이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어, 뭐 저희 나라도 외국 기업을 많이 인수합병합니다. 기업들이 필요에 따라서. 이제 저희들이 취약한 산업, 구글이 이제 그런 걸 많이 하죠. 구글도 이제 주로 유럽이나 뭐 인도, 뭐 이스라엘 뭐 이런 업체들을 많이 인수합병을 하는데 합법적으로 하죠. 다 국제적인 어떤 그 법률적인 그 규정 하에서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중국이 문제라는 거죠. 이제 이러 보면 지금 중국이 그 연차별로 보면 금액이 어마한 엠 앤 에이 금액을 쏟아붓고 있어요. 어, 그 회사에서 예를 들면 반도체 기업인 아이엠엘이 중국의 뭐 칩본사에다가 팔려고 하면 자기가 투자했었던 것보다 엄청나게 많은 돈을 요구하겠죠. 어, 백 원에, 백 원에 만들어서 백오십 원에 지금 비용을 들었다. 이백오십 원이다 그러면 거의 뭐 한 열 배, 이천오백 원 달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돈의 어떤 자금력에 그 의해서 인수합병이 이루어진 사례들이 지금 중국이 이천십오 년에 보면 구백오십억 달러, 그리고 거의 구십오조 원의 돈을 들였다 이런 얘기예요. 중국에서. 그래서 이제 이것도 다 이제 중국 정부가 관여하면서 문제가 되는 거고, 일본도 이제 그런 일을 많이 해요. 칠십조 원 정도. 저희 나라도 이제 하고 있고, 미국도 물론 하지만 그 모든 나라가 이제 엠 앤 에이에 관심이 있어요. 그렇죠? 새로운 신산업을 저희들이 이제 새로 만들고 투자하고 하, 하기보다 어, 그 외국에서 잘하고 있는 업체를 어, 합병해서 그 노하우를 받는 거죠. 어, 대표적으로 보면 그 페이스북이 블랙, 블록체인 업체 어, 인수합병하는 거. 그다음에 구글에서도 많이 해요. 상당히 많이 합니다. 자동차 업계에 뛰어들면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우주산업, 그죠? 에너지 산업. 어, 요즘은 구글이 어, 뭐, 그 전 세계 어, 모든 영역에 다 관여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대표적인 엠 앤 에이의 이제 귀재라고 어, 뭐 얘기를 할 정도로 그 관련 팀들이 있어가지고 그 다양한 영역에 이제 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뭐 그 어떤 긍정적인 면에서 보면 뭐 여러분들이 어떤 A라는 기업을 창업을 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잘 되고 어, 어떤 그 대기업이 관심을 받게 됐어요. 그러면 어, 자기가 투자한 돈, 그다음에 비용 쓴 거 해가지고 어, 인수합병으로 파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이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다른 아이템을 하고 어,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하는 중소기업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렇죠? 자기만의 노하우를 갖고 어, 비즈니스를 활성화하면서 인수합병이 대상이 되기를 원하는 어, 이런 기업들이 이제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긍정적인 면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좀 고민을 좀 해보고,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맨 아래에 있는 내용이에요. 정부 심사 및 라이선스 이제 허가를 받는 과정에서 그 인수합병을 당하는 업체들의 민감한 기술, 특허권, 공개를 강요를 정부가 관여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게 이제 국제법이에요. 그런 걸 위반을 안 하면 인수합병에서 상당히 어, 자기네 기업을 부흥시킬 수 있는 또 하나의 중요한 핵심적인 가치로서의 인수합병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중흥통신이라고 저희 나라의 뭐 그 에스케이나 엘지나 뭐 이런 역할을 하는 케이티, 어, 그런 업체가 있는데, 책에 이제 요 중흥통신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미국이 제재를 가했기 때문에 미국이 스마트폰 관련된 기술을, 어, 납품을 이제 안 하면서 또는 제조를 이제 그 부품을 공급을 안 하면서 그 상당히 그 매출액이 감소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천십칠 년에 이제 녹색이고 이천십팔 년에 사분의 일 분기 삼, 육, 구, 십이월 달에 이게 블룸버그라는 회사가 이제 그 만들어낸 자료고요. 어, 중흥통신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공식 명칭이 중신통신 주식유한공사라고 해서 제트티이. 요 이제 중국말로 이제 읽는 거예요. 중신. 여기 이제 중싱이라는 말이 중흥, 우리나라 말로 가운데 중흥, 중국의 흥하, 중국을 흥하게 하는 통신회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팔십오 년에 설립을 했고, 어, 광동성에 이제 본사가 있고, 주로 통신 장비를 만들고, 뭐 단말기, 스마트폰 만드는 업체. 음, 그 다음에 상장 일자, 뭐 이런 건 뭐 여러분들 알 필요 없고, 뭐 이런 기업들이 지금 미국이 제재를 하면서 이제 고전을 하고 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파이브지의 이제 기업별로 미국은 버라이존, 에이티앤티. 이제 에이티앤티라는 게 미국의 본래 이제 그 통신회사이죠. 우리나라 케이티와 같은. 버라이존은 이제 유럽에서 상당히 많이 진출해 있는 거. 중국은 차이나 모바일이 이제 저희 나라 에스케이와 같은 회사예요. 그다음에 차이나 텔레콤, 차이나 유니콤 뭐 이런 것들 통신회사고, 중국통신은 단말기를 만드는 회사, 우리 삼성처럼. 일본도 케이디디아이, 엔티티 도코모 뭐 자기네 나라 회사들이 많아요. 소프트뱅크사도 관여하고 있고, 그다음에 유럽에서는 보다폰, 어, 이게 이제 여러분들 축구 보다 보면 광고가 많이 뜨죠. 그다음에 도이치텔레콤. 근데 오른쪽에 보면 그 전 세계 시장으로 통신 장비 시장은 중국이 잡고 있어요. 어, 핵심적인 부품들이 화웨이, 에릭슨, 노키아, 삼성은 이제 뭐 삼 퍼센트 정도밖에 통신 장비와 관련돼서는, 스마트폰은 이제 뭐 앞서지만 네트워크 장비는 이제 화웨이가 주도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미국의 이동통신사는 버라이존이 제일 많아요, 가입자가. 그 다음에 에이티앤티, 그 다음에 티모바일, 그죠? 그 다음에 스프린트라는 회사, 유럽에도 많이 이제 요거는 미국에 있는 회사들도 그렇고 유럽에 있는 회사들이 많이 진출을 했어요. 어, 그래서 어, 그, 이러한 그, 그러니까 이제 그 미국에 어, 보면 그 버라이존 가입자가 일억 오천이백 명이다. 뭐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에이티앤티의 통신회사를 갖고 있는 가입자가 일억 사천칠백 명이다. 티모바일은 칠천육백 명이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요 중앙통신에 대해서 책에서도 왜 미국의 제재로 인해서 매출액이 많이 변화가 됐느냐. 이게 통신장비 시장에 관련된 기본적인 소재, 특허권들이 미국을 갖고 있어요. 미국이. 어, 그래서 제재를 가하면서 매출액이 상당히 줄었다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중국의 좀 기분을 건드린 배경이 되었다. <laughs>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삼 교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